아직도 이때를 생각하면 정말 제가 잘못한 게 맞나 싶어 사연을 보내봅니다. 저에게는 같은 아파트에 사는 친구 세 명이 있습니다. 그 아이들과는 기본으로 일주일에 네 번 정도는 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무리 애들 중 저만 남친이 있습니다. 그날도 그 아이들과 평소처럼 소파에 앉아서 수다를 떨며 이야기 나누고 있었습니다. 근데 제 친구들 중 한 명은 제 남친과 크게 싸워 손절까지 한 사이입니다. 그런데 어쩌다가 제 남자친구의 이야기가 나오게 되었는데 제 남친과 손절한 친구가 남친의 욕을 시작하더라고요. 야, 걔 머리 진짜 역삼각형 아니냐? <laughs> 머리 역삼각형이래. 인정 인정. 걔 진짜 싫어. 여기까지도 심각한데 더 심각한 건 다른 애들도 그 아이와 함께 저의 남친을 욕하기 시작했고 저는 아무 말 하지 못하고 그냥 있었습니다. 어장관리 쩔잖아. 양아치 같아. 그러다 제 남친과 손절한 아이가 말하더라고요. 난 내가 손절한 애하고 친한 애들하고는 친하게 지내고 싶지 않아. 네, 그래요. 저를 말한 거였어요. 저는 너무 억울한 나머지 울어버렸습니다. 내가 남친을 사귀고 있는 게 문제인가? 그냥 좋은 말을 해줄 순 없는 건가? 이런 생각도 스쳐가더라고요. 아, 난 피자 먹고 싶다. 난 엽떡. 어, 난 피자. 시키자. 아무거나. 그러고 저희는 그 상태로 그냥 각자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다 저의 외근 시간이 되어 먼저 간다고 했는데 아, 아 벌써 시간이 다 됐네. 나 먼저 가볼게. 저의 남친과 손절하는 애가 말하더라고요. 야, 너 나한테 할 말 없어? 이러면서요. 저는 뭐가? 뭔 말? 이랬죠. 이랬더니 그 애가 사과해야지 이러더라고요. 날 저격한 건 너고 온 건 나잖아. 근데 왜 내가 사과를 해야 해? 하니까 자기는 그냥 자기가 손절한 애랑 친하게 지내는 애들하고 안 친하게 지낸댔지 저를 저격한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는 나는 네 남친이 어장치고 양아치 같다고 느껴서 내 생각을 말한 건데 그런 걸로 왜 울어? 그러니까 너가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만 나쁜 사람 됐잖아. 너무 당황하고 어이가 없어서 그냥 나왔어요. 그리고 궁금해하실까봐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둘이 사이가 안 좋은 이유는 처음에는 둘이 사귈 뻔까지 했던 사이라고 해요. 제 친구가 쪽팔려로 옆반에 어떤 아이한테 사귀자고 하는 거였는데 그걸 했는데 지금 현재 제 남친이 눈치 없이 둘이 잘 어울리더라 이랬대요. 그래서 제 친구는 어이가 없어서 그 후 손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제 친구가 제 남친을 욕하고 저를 싫어하는 이유입니다. 아직 이 친구와 화해를 한 건 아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